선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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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이 많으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스박스 채우는 거 찍어도 되나요?
별거 없어.
다큐 3일 찍어요?
네. <laughs> 네. 얼음은 안 넣어요?
이제 얼음 채우러 가야지.
아, 많이 무거워 보이네요.
무거워요.
어,
우리 건우 좀 많이 찍어주세요.
그럼요.
슈퍼루키.
슈퍼루키.
좀 허리도 펴고.
이제 거의 베테랑이야, 던지는 게.
어때요?
맞지?
맞아요.
베테랑.
어때요? 롤모델과 같이 뛰고 있는 소감이?
야, 롤모델이 어떻게 규민 선배냐고 말이 되냐고. 네가 오버 투수인데 어떻게 사이드 투수가 롤모델이냐고. 무슨, 아, 뭐 보고 배울 건데.
뭐?
중국 가는 거 누구누구 가요?
권 선수랑
저랑 그리고
위즈티비요.
유튜브.
아니, 권 선수 누구 데려가실 거예요?
저요?
연준통 형님도 간다 그랬어요.
누가 연준이 형이요?
네.
연준이 형은 왜 가요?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같이 가자고. 팬분들도 그렇게 알고 계시는데.
아, 그래요? 연준이 형이 왜 가요, 근데? 가서 근데 뭐 찍지?
미식 여행?
에?
미식,
이식?
미식, 미식.
20? 아, 미식. 내년이나 내후년 안에 가시죠.
내년이면 몇 월이요?
내년 시즌 끝나고 가야죠.
네.
네. 시즌 끝나고, 시즌이 어떻게 가요?
<laughs> 아, 그죠. 아니, 팬분들이 진짜 보고 싶어 하세요. 중국어 하시는 권 선수.
아, 저요?
네.
아, 배워야겠네. 너무 오래돼가지고 좀 많이 좀 까먹었습니다.
네.
가끔 중국 친구들이랑 연락은 하는데 영어, 뭐 중국어 이렇게 섞어가면서 합니다.
네. 영어. 아, <laughs> 영어로.
짬뽕 시켜가지고. 네.
번역기도 가끔 쓰시나요, 그러면?
번역기요?
네.
가끔 써요.
아, 그래요?
네. 걔네들도 번역기 써서 저한테 보여주고 그러거든요.
오.
그 준호 선수가 호영 선수가 제일 이제 든든하대요.
저요?
네.
아, 구주 더 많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아, 든든 아이들인데.
준호 선수 외로워가지고 엄청 외로웠거든요.
그래도 주변에 있어서 든든함.
아, 그래요?
권이, 상동이.
저니. 네. 그 상동 선수 운 거 보셨어요?
아, 못 봤어요. 상동이 상남자인 줄 알았는데 하남자더라고요.
네. 엄청 울으셨더라고요.
아픈 애들 좀 빨리 복귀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같이 기도해 주세요.
네.
왜 왔어요, 근데?
네?
왜 왔어요?
네, 또 중요한 치열한 싸움이니까요.
하루밖에 없었는데, 없는데. 3연전인 줄 알고 온 거 아니죠?
아니지, 아니죠.
또 온다, 또 온다.
할 것 같아요.
또 온대.
못할 것 같습니다. 광주에 다음에 또 한 번 와야지.
먼 길 왔는데 어떻게?
네, 팬분들이 상철 선수 되게 기다린 거 아시죠?
저요? 저도 보고 싶었어요.
<laughs> 오.
너무 오래 있었어.
그러니까요. 그때 대타로 나오셨을 때 환호성 소리 들으셨어요?
아, 생각보다 많이 크게 나가지고 깜짝 놀랐어. 잘 있어요. 여기 있어야 될 사람들이 다 거기 있으니까. 봐봐요. 한번 찍어봐봐요.
네.
한강인데 거의.
마지막 게임. 수원에서. 아, 멀어 여기.
아니요, 이렇게 하시죠. 그러면 10월 30일 날 마지막 게임이 어디? 대전이야? 익산 좋다. 익산.
대전에서 하자, 대전에서.
형, 익산 가자. 익산.
어?
익산.
아, 근데 이건 진짜 못하겠다. 아, 씻어야겠다.
그러기 전까지 마음을 못 놓겠습니다.
오, 쉣! 나네, 아씨.
아, 진짜. 그래, 인스타 피셜 한번 해?
네? 네.
인스타 피셜 한번 해?
오늘 공지 한번 해주시죠.
인스타 뭐야?
내 우취 전문 그거.
아, 재균이 형 팔로우 해야겠다.
망했지? 망했지? 아, 진짜 또 하는데? 아. 하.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취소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은데. 땅이 안 될 것 같아. 그쳐도. 정비하는데 한 두세 시간 걸린대.
마음이 좀 복잡해 보이시네요.
맛집이요? 암소한우 고깃집이 있어요. 제 뭐 가족 지인 중에 하는 건데, 예, 가서 제 이야기를 하시면 음료수 정도는 육회 달라고 할게요.
아, 진짜요?
예.
걸리는 거예요?
아, 이제 그 전 안 받아야죠 이제. <laughs> 육회 정도는 그래도 좋아 주시지 않을까요? 예, 제가 얘기해 놓겠습니다. KT 팬이라고 하면.
응? 아니, 광주 가자.
위즈TV 지각하니까 취소되잖아.
아, 지각한 게 아닙니다.
저희 못 찍어갖고 지각했어 위즈TV.
아니요.
저 진짜 3시부터 있었어요.
아니 3연전 할 때 안 오고 하루 오는데 또 와가지고 고생만 하고 다.
고생하셨습니다. 밥만 먹고 가시네요.
그니까요.
생각해보니까 먼 길 오셨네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살짝 old money look 같으세요.
원래 얼굴 올드하잖아요. 울박이 가볼게요.
올드 어떻게 가는 게 올드해요?
올드하게. 올드하게 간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부러졌는데.
오. 아니 핸드폰 요즘 왜 이렇게 힘들어요?
에?
왜 이렇게 힘들어요?
안 되겠어요 지금. 힘들어 죽겠어. 힘들어 죽겠어. 죽을 것 같아. 지금 살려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밥만 먹고 가시네요.
네?
밥만 먹고.
촬영 때 밥도 잘 안 먹었어요.
아, 그래요?
배고파 배고파.
지금 되게 댄디하세요.
10월달에 또 와야겠네요.
휴양지 패션.
우와.
뭐?
휴양지 패션.
나 찾지마 하와이 갈 거야.
아, 광주 와가지고 먼저 내려와가지고 호텔에서 누워서 쉬다가 밥만 먹고 가네. 아.
옷이 거의 그냥 와실 나오신 거.
네?
여기 주민 같은데.
아, 어제 또 3시간 넘게 와야 되니까 편한 옷 입고 와가지고 이제 아, 오늘 딱 파이팅 해보자 했는데 취소돼가지고. 아, 코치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왜 왔어, 형준이?